네, 현 시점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가장 중요한 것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회사 경영진이나 회사 오너 일가가 아니죠. 일단 저의 입장, 제 입장에서는 방송을 켜고 있는 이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셀트리온, 특히 이제 소액 주주들, 제가 힘들게 버티고 있는 소액 주주들이 저는 이제 그분들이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바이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멘탈 정리와 희망, 그리고 어떤 이제 변곡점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해서 이 방송을 운영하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지금 현재 이제 소액 주주들 모임으로 해서 지금 단합된 힘을 보여주려고 이제 노력들을 하는데, 그게 굉장히 사실은 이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을 들어서 어떻게 하는 게 지금 이제 임팩트한 현실적인 대안이 될 것인가. 말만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제가 볼 때 이제 뭐 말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이제 오너, 그 경영진, 지금 이제 현실적인 문제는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의 회사의 소액 주주들이 봤을 때는 너무 방관, 수수방관 이런 차원에서 보였기 때문에 갈등이 생긴 것이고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주가가 떨어지는 데 있어서 셀트리온 경영진 입장에서는 크게 막말로 얘기해서 손해볼 거 없어요. 이게 상당히 이제 비합리하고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무슨 셀트리온 주주들은 바보나 가분개가 아니죠. 그런 면에서 이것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 현실적인 대안이 지금 있어서는 이제 물론 이제 주주들의 입장을 모아서 비대위에서 이제 요청을 계속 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이 임팩트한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가일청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소액 주주들이 뭉쳐야 돼요. 뭉치고 어떤 큰 목소리, 이제 집단적인 목소리를 확실하게 대변할 수 있는, 몇 명이 회사를 찾아가서 이렇게 하는 거, 뭘 중요합니다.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회사에 받아들여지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오히려 손해가 될 수도 있다. 자, 이 부분이 왜 그러냐면요. 좀 같이 알아보실게요. 지금 이제 전문가들 이제 입장도 그렇고요. 투자업계에서 돌아가는 지금 그런 자료들을 보면요. 이제 여지까지 쭉 이런 뭐 분쟁이라든가 이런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전문가적인 시야에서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서 이제 그 실제적인 운용, 실제적인 이제 돌아가는 그 판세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과 제 입장을 같이 이제 분석을 해서 보자면, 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64% 소액주주들에겐 오히려 불리해요. 불리하다는 것이죠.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힘 빠지고요. 진 빠지고 길어져요. 이것이 상당히 이제 불리한 게임이 될 수 있다. 이 부분에서 짧고 임팩트 있게, 제가 이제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임팩트 있게 짧게 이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해 살 소지가 있는 부분인데요. 소액주주들은 이제 그 주식 매도 운동 있잖아요. 소액주주들이 내걸어서 이제 주식 우리 매도 불사하겠다, 매도하겠다. 이거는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1번, 소액주주를 일단 무참하게 손해를 봐요. 2번, 그거는요, 셀트리온, 그거는 서명예회장 측 경영진 일가 도와주는 꼴밖에 안 돼요. 왜냐? 오히려 그 사람들이 싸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에요. 예, 그 이제 3개사 합병 시에 있잖아요. 지분이 더 많아져요. 서명예회장 측 지분이 더 많아지기, 오히려 그렇게 되면 지분이 더 많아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이 부분은 사실 상당히 이제 불리한 게임이라는 거죠. 절대 안 됩니다. 예. 그 점 진짜 명심해야 되고요. 핵심만 제가 찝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임팩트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대안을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이사회는요, 사내이사가 4명이고요. 그리고 사외이사가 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정관상, 정관 이제 의뢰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사의 수를 3인 이상 10인 이내, 3명 이상 10명 이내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관 개정 없이 추가로 선임할 수 있는 사외이사가 한 자리 남아있다는 것이죠. 한 자리 남아있어요.
자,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현재 지금 셀트리온 이사회가요, 사내이사 4명, 사외이사 5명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셀트리온 정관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사의 수를 3인 이상 10인 이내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정관 규정을 할 필요가 없이 현행에서 바로 할 수 있다는 것이, 왜냐하면 정관 개정을 요청하게 되면 어떤 이제 절차적 문제를 거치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소요가 되고 의견 모으고 추렴하고 뭐 서류상에 있어서의 좀 어떤 각축전을 비롯해서 그런 과정이 길어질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제가 붙는데, 지금 그냥 바로 가능한, 그러니까 가능한 부분에 있어서의, 저희가 이제 요구할 수 있는 사외이사를 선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중에 이제 똑똑한 분 한 분을 사외이사로 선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강력한 시너지 효과와 굉장한 힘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이제 지금 이사 선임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주주총회 일반 결의 요건으로 되는데요. 전체 주식수의 이제 과반 참석, 그리고 참석 주식수의 과반 찬성으로 통과가 가능해요. 이거 충분히 가능하죠, 저희 힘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이 만약에 이제 모아야 될 것은 지금 이제 뭐 항간에서 나오고 있는 뭐 우리 주주들 매도도 감수하겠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그 있잖아요, 서명회장 즉 경영진 오너의 그 도와주는 꼴밖에 안 돼요. 그거 안 됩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왜 우리 그 피를, 피잖아요, 사실 주식 하나하나가. 그 피를 우리 피, 그 지금 피 같은 주식을 그렇게 내준다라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지금 이것이 가능한 얘기는요, 셀트리온 이제 소액주주 64%입니다. 힘으로 가능해요. 단지 그것이 이제 그러니까 뭉쳐, 그러니까 하나로 결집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그 차이인데, 그게 이제 결집만 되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셀트리온 우리의 소액주주들, 그러니까 타이틀을 제가 이제 저렇게 달겠습니다. 소액주주 대표 사외이사. 이것은요, 그분이 이제 어떤 역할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직접 우리가 매일 어떻게 보면 회사에 요청해서 대표자님들이 가서 만나고 좀 비협조적인 회사에 저희가 지금 주가에 신경 써달라고 계속 지금 하죠. 그런데 현실적인 신경 뭐 눈으로 보이는 신경 써준 게 없잖아요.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강력한 파워 힘으로서 한다라면 그런 매도운동 그런 거는 우리가 손해보면서 그렇게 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 분명히 이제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요. 그렇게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도를 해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요, 그 분이라고도 안 하겠어요. 그 사람들은 이거 있잖아요. 이제 요 불과 이제 합병 끝나고 나면 쫙 올려요, 또. 그러면 저희는 뭐가 됩니까? 뭐 쫓던 거 그냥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잖아요. 그거는 아니란 얘기죠. 그렇게 우리의 피를 그렇게 피 같은 주식을 그렇게 내줄 수는 없다라는 말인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이 강력하고 임팩트 있게 추진되었으면 좋겠다. 이 부분 강력히 말씀드리고요. 정말 정말 우리의 아까운 주식 잃지 않는 그런 현명한 주주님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자고요.